교수님, 나이가 들수록 아무리 운동을 많이 해도 살이 잘 안 빠져요.
네. 나이살이죠.
네. 다이어트를 할 때 누구는 칼로리 제한이 중요하다 하고 누구는 혈당 조절이 또 중요하다고 하는데 어떤 게 맞는 말이에요?
네. 아, 칼로리냐 혈당이냐. 다이어트 할 때 어떤 것이 더 중요하냐 궁금하지요. 사실 둘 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명확한 차이점을 제가 전해드릴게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다이어트 할 때 진짜 중요한 것, 칼로리냐 아니면 혈당이냐. 자, 먼저 이 칼로리, 음식이 가지고 있는 화학적인 에너지를 뜻하죠. 많이 먹으면 많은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고요. 적게 먹으면 적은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는 거지요. 만약에 음식 섭취가 적어서 당장 사용할 에너지가 모자라다면 우리 몸은요, 체내에 저장되어 있는 체지방, 그리고 근육 속의 단백질, 글리코겐 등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써요. 이 과정에서 살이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 칼로리 또한 다이어트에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서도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살찌는 음식 있죠? 또 살 빠지는 음식 있죠? 이것을 동일한 칼로리만큼 섭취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체중이 줄어들거나 늘거나 그 결과가 비슷했던 겁니다. 그래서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절대적인 이 칼로리는 다이어트에 절대로 무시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다이어트에 칼로리 도움됩니다. 자, 그런데 요즘은 혈당 다이어트가 더 유행을 하지요. 왜 그랬을까요? 칼로리만 맞추면 될까요? 아니에요. 혈당도 중요합니다. 왜냐? 이 혈당은요, 인슐린이란 호르몬이 있습니다. 이 인슐린 호르몬이 우리 체내에 흡수된 에너지를 체지방이나 글리코겐으로 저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인슐린 호르몬 분비가 다이어트 할 때는 무엇보다 중요해요. 즉, 제가 오늘 말씀드릴 칼로리와 혈당을 융합한 식이요법이 중요한데, 정상적인 호르몬 분비가 없으면 다이어트의 난이도는 굉장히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인슐린 이 호르몬 있죠? 이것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먹고 싶은 식욕은 점점 오르고요. 달콤한 음식에 집착하게 만들고요. 특히 당뇨병 등의 성인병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다 더 쉬운 다이어트, 그리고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위해서는요, 칼로리 제한 필수고요. 더불어서 혈당을 안정시키는 것이 다이어트의 난이도를 결정한다.